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차고 넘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 중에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라는 곡이 있습니다. 국악 스타일의 찬양인데요. 일 절의 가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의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이 절로 흘러올 만큼 예수님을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수시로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인생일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진 연인들을 보면 티가 나죠. 얼굴 표정에서부터 행복이 흘러나옵니다. 사랑에 빠진 연인들은 서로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떨어져 있을 때에도 서로를 생각하면서 미소를 짓습니다. 하물며 사람이 사람과 사랑에 빠졌을 때에도 이렇게 행복한데 사람이 예수님과 사랑에 빠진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우리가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면 세상이 달라 보이고 인생의 가치관과 방향이 완전히 바뀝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에 빠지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사랑에 빠져야 할 이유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를 위해 항상 그리고 영원토록 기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나의 삶을 응원하고 나를 위해 기도해 준다고 말하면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한계가 있죠. 내 주변에 나를 아껴주는 분이 있어서 나를 위해 기도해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보 기도가 영원할 수는 없어요. 본인의 문제 때문에 나를 위한 기도를 중단할 수도 있고, 아니면 관계가 틀어져서 기도의 끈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응원하시고 기도해 주시는데 절대로 멈추거나 중단하지 않으십니다. 지치지도 않으세요. 본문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성경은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훌륭하고 영성이 깊은 사람일지라도 결국에는 죽습니다. 나를 위해 영원토록 기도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십니다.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 곁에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 주십니다. 나를 위해 오십 년 동안 기도, 기도해 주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상당히 고맙고 감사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십 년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그리고 항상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지기에 충분하신 분이죠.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둘째, 죄의 문제를 단번에 그리고 완벽하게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에 빠져야 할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우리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없어요. 그 역시 죄의 성향을 지닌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완벽하신 사람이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죄의 문제를 단번에 그리고 완벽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로 따라오는 영원한 형벌의 문제도 자동으로 해결이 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죄의 문제를 해결받았고요. 영원한 형벌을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께 얼마나 감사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정말 어려울 때 도와주었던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위기의 수렁에서 건져준 사람을 은인으로 모시죠. 따라서 우리는 가장 최악의 문제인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께 무한 감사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전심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사랑에 빠지기 원합니다. 나를 위해 항상 그리고 영원토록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에 반응하게 하옵소서. 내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않고 날마다 감사하게 하옵소서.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나 역시 가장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